자, 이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문자 A, B, C, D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어 만들 수 있는 모든 문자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한대. 맞죠? 그럼 여기까지가 전체 경우의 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어, 문자 A가 한 개만 포함되거나 or의 개념이 들어갔네. 아이, 그러면 선생님은 항상 덧셈 정리를 강조하죠. 여기 사건을 A 사건, 여기 뒤에 사건을 B 사건이라고 한다면 얘가 원하는 건 피에이 합 B입니다. or의 개념이 들어간 거겠죠. 그래서 이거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비라는 공식에 맞춰서 식을 세우겠, 세우겠습니다. 첫 번째 피에이를 찾으러 갈 겁니다. 일단 전체 경우에서 찾아갈게요. 우리는 하나, 둘, 셋, 네 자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중복 허락해서 나열까지 해야 되니까 자리까지 좀 신경 써줘야 되니까요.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, A, B, C, D 중에서 네 가지씩 사의 사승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됩니다. 그럼 다시 한 번 더 피에이로 돌아가서 A라는 사건은 문자 A가 한 개만 포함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A가 있을 위치를 먼저 정합니다. A가 들어갈 위치 정하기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됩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 자리 중에서 A가 여기 들어갔다 예를 들까요? 그 다음 나머지 자리에서는 A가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긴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들어가겠죠. 따라서 피에이는요, 사의 사승분의 사 곱하기 삼의 삼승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센스 있는 사람은 피비를 할 때도 얘랑 똑같다라는 걸 바로 눈치채겠죠. B라는 상황, B라는 문자도 딱 한 개만 포함되게끔 하는 게 B 사건이 됩니다. 그래서 B가 들어갈 자리 네 가지, 그 다음에 또 B가 여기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고, 여기 들어갈 거는 B 빼고 세 가지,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들어가겠지. 그럼 얘도 사의 사승분의 사 곱하기 삼의 삼승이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다. 그 다음 이제 마지막 피에이 교 B죠. 두 개, 두 A 사건과 B 사건 모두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을 얘기합니다. A가 한 개만, B가 한 개만 들어갈 자리가 되겠죠. 그, <clears throat> 그래서 A와 B가 딱 한 개씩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들어갈 위치 정하는 경우에서는 어떻게 할까? 하나, 둘, 셋, 네 자리가 있는데 서로 다른 네 자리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가 이제 나열돼야 됩니다. 먼저 말입니다. 그래서 네 자리 중에서 두 개 먼저 뽑아 나열이다 라는 개념 써주고, 또 예를 들어 A 들어갈까? 들어갔다, B 들어갔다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남아있는 두 자리에는 A와 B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요. 여기는 이 곱하기 이라는 경우의 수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
따라서 피에이 교비는 어, 사의 사 승분의 사 피 삼, 사 피 이 곱하기 이의 이 승이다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이 구한 것들을 여기다 다 집어넣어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사 한 개 약분하겠습니다. 다 사의 삼 승, 사의 삼 승, 맞지? 얘도 사의 삼 승 이렇게 약분 때리겠습니다. 그러면 사의 삼 승 분의 요 놈은 이십칠, 요 놈도 이십칠, 요 놈은 사 피 이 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거 두 개 더하면 오십사, 이거 두 개 빼면 삼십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육십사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어 그러면 답은 그냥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아, 아 미안합니다. 아 미안합니다. 아, 쏘리. 오십사에서 십이를 빼면 사십이가 되겠죠. 미안. 그래서 이만 약분하면 이렇게 삼십이분의 이십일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.